네, 여러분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레디TV 프레디입니다. 네, 여러분들 땅바닥에 앉을 수 있다면 믿기시겠나요? 땅바닥에 주저앉을 수 있다. 이번에는 회로와 땅바닥에 주저앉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죠. 얘를 움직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 콩콩 소리가 나는 이유가 있어요. 콩콩 소리가 나는 이유는 바로 돼지가, 돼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를 짚는 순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이 아니고 돼지가 움직여야 돼요. 자, 그럼 let's go. 자, 그러면은 이, 이거는 회로와 하나 더 준비했는데 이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땅을 레일을 레일을 설치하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돼지를 채우고요. 이런 다음에 엔진을 세우고 이제 이제 여기 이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이런 다음 이거 엔진들을 세우고 꺼내서 설치해줍니다. 자, 잠깐만 밀기 전에 근데 밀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먼저 밀기 전에 카펫을 깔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미세요. 미세요. 자, 설치가 되셨군요. 얘는 이제 맨 뒤에 써볼게요. 자, 잠시만요. 아, 하, 아, 아, 나 진짜. 자, 먼저 카펫을 깔아놓으면 음, 세우기가 어렵다 하는 거를 어, 어? 저기? 저기? 저기요? 뭐 하세요? 야, 이거 타야지, 새끼야. 너 뭐해? 너 뒤지고 싶니? 그건 맞다. 아, 맞다. 두 칸이 아니고 한 칸입니다. 한 칸을 파주시고요. 자, 두 칸 파, 아니, 세 칸 이렇게 파주시고요. 이 돼지를, 돼지를 태우세요. 그리고 안경을 채우세요. 그리고 파켓을 설치하세요. 그러면 돼지 자, 돼지 탔니? 아, 이것들 아주 그냥 죽을라고. 탔니? 탔니? 어, 탔다. 탔으면 이제, 야, 이 돼지 새끼야. 빨리 타지 마. 어, 됐다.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밀어주시고. 어. 야, 너 뭐해? 야, 너 저쪽으로 밀려. 야, 저쪽으로 밀으라고. 어. 아. 아. 야, 이런 멍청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멍청아. 오케이. 휴. 어. 어? 안 돼! 그냥 죽여. 같은 죽여. 어. 어. 돼지 이거 더럽게 할 거야. 탔니? 탔다. 이제 탔. 어, 그렇지. 너 있어. 얌전히 있어. 진짜 돼지 새끼야. 알았어? 자, 그런 다음에 투명화 포션, 투명화 포션이 어디 있니? 여기, 여기 있다. 다 올라왔다. 이렇게 해서 가. 올라가. 이제 타면은, 아, 아, 엔진을 채우고 이제 타면, 안돼, 돼지피 맛있는데. 돼지피는 먹는 게 아닌데. 어, 어. 짜란, 짜라짜자, 짜란. 바닥에 주저앉은 모양이 됩니다. 자, 신기하죠? 와, 발딱지도 발딱. 자, 그 다음은 바로 자, 볼게요. 어, 이, 이거, 이거 가지고 안 되는데, 지금. 바로 선풍기, 풍기, 풍기, 선풍기. 네, 그래, 맞아요. 여기 있는 거 발사기 켰어요. 이렇게 그냥 바람이 나옵니다. 이건 히터로 하면은 이거 영, 이거 히터로 해도 되는 거니까 중고해도 안 되는데. 이 안에다가 그런 다음에 뼈가루를 부수면 뼈가루를 소금을 되지 않기 때문에 선풍기를 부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연기가 더럽게 많이 나와요. 바로 매연. 이걸 다 연소해가지고 다 매연으로 하는 거예요. 자, 준비물을 바로 준비물을 보도록 하죠. 준비물은 나무 블럭, 나무 블럭, 나무 블럭, 그리고 redstone 햇등, 햇등, 그리고 redstone, 그리고 발사기. 발사기 왜 이름이, 발사기가 왜 이름이 바뀌었어? 발사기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런 준비는 끝입니다. 자, 네더, 그리고 또 뼈가루 가 준비되었습니다. 자, 이제 준비물을 설치하고 종이대로 일단 간단하게 벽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벽이 완성되면 이거 부으세요. 설치하세요. 이 안에다가 뼈가루를 쳐 박아 놓으세요. 꽉 채웠어요. 꽉 채운 건 그냥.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슈 이거 여러분들 무한회로 완성 안 하는 분들은 이거 따라하시면 좋겠네요. 자, 이제 여기 여기라면 이렇게 하면 무한회로가 완성이 됩니다. 무한회로가 완성이 되고, 그리고 이 연결하세요.
그럼 나와요. 이렇게 봤죠? 근데 이게 너무 시끄러워. 더럽게 시끄러워. 그래, 그건 나도 인정해. 인정하니까 여기다 레버를, 레버를 놔줘요. 레버를 다 그 균형을 놔줘요. 근데 여기다 레버를 달고, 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해줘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한 칸을 팔십오 도 싸줘요. 알았지? 이렇게 해줘요. 그 다음에 여기 막아. 이러면 꺼져라 이 새끼야. 더럽게 시끄럽다. 헛! 헛! 저! 텄! 벽에서 연기가 안 돼! 벽에서도 연기가 더럽게 많이 납니다. 자, 이제 이걸 선풍기처럼 만들어 볼 건데요. 아, 진짜 존나 시끄럽네. 자, 선풍기처럼 만들기 위해서는 그냥 아니지, 이거. 자, 자, 음, 음. 이 무한 회로는 존나 시끄러워졌네. 더 시끄러워지면은 최고의 수단을 쓰는 수밖에 없어요. 끝. 자, 더럽게 재미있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내가 쫓아가가지고 죽여버릴 거야. 어딘지 모르겠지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자 백 명을 꼭 목표로 달려가는 프레디, 에이, 레디티비 포입니다. 그럼 안녕, 뿅, 바이. 연기 더럽게.